안녕하세요 베리들, Enjoy Your Life Hyun Woo TV입니다. 오늘은 입생로랑에서 출시한 최초의 커스텀 틴트 디바이스 루쥬쉬르 메쥬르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기기에 대한 보증서가 동봉되어 있고요. 다음은 스마트 디바이스 본체입니다. 휴대용 컴팩트도 들어가 있고요. 충전용 유에스비 케이블과 휴대용 파우치가 들어있어요. 립 브러쉬도 함께 동봉되어 있습니다. 기기를 간편하게 작동할 수 있는 퀵 매뉴얼도 동봉되어 있고요. 틴트를 추출할 수 있는 카트리지가 있는데 이건 별도로 구매하셔야 합니다. 오렌지, 핑크, 레드, 누드 네 가지 컬러 카테고리로 각 세 개씩 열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디바이스를 세팅해 볼게요. 입생로랑의 루쥬쉬르 메쥬르는 오직 신세계백화점 강남점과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아무리 좋은 립 제품을 사용하더라도 아쉬운 컬러감 때문에 고민이었던 적이 다들 한 번씩은 있으실 텐데요. 입생로랑의 루쥬쉬르 메쥬르는 혁신적인 테크놀로지를 통해 내가 원하는 립 컬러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틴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기존의 입생로랑 벨벳 틴트와 같은 제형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컬러를 선택하면 디바이스에서 자동으로 선택한 컬러가 추출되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카트리지의 블렌딩에 따라 무궁무진한 컬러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우리 베리들도 입생로랑 최초의 뷰티 디바이스 루쥬쉬르 메쥬르를 만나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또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나의 데일리 룩에 어울리는 컬러를 추천받아 만들어 볼 수 있고 가상화면을 통해서 입술 발색 또한 미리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른 브랜드의 립 컬러나 입생로랑의 립 컬러 중에 마음에 들었던 컬러의 사진이 있다면 비슷한 컬러로도 얼마든지 추출이 가능해서 좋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제품과 새로운 경험들로 인사드릴게요. 안녕!